준비하는 과정에서 저희가 화합과 어떤 단결을 할 수가 있었고 또 하나 젊은 친구들한테는 굉장히 정체성을 함양하는데 너무너무 중요한 계기가 됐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조금 더 준비를 일찍 시작해서 종목위원장님들도 이게 진행하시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좀 그 지원자들을 최대한 뭐 어려운 일인데 항상 해마다 해보면 최대한 빨리 그 확정을 할 수 있도록 좀 해서 종목위원장님들이 경기 운영할 때 어려움이 없도록 좀 저희가 좀 할 것이고요. 그다음에 오늘 또 여기 이제 오신 그 지원팀이라고 할 수 있죠. 어떻게 보면 이 운영하는 운영팀의 지금 이제 행사 준비위원장을 맡고 계신 송승철 회장님, 예, 송승철 회장님 오셨고요. 그다음에 또 중요한 운영위원장을 맡고 계신 최석희 위원장님 오셨고요. 그다음에 이 행사가 가능하도록 사실 지원하기 위해서 많은 재원이 필요한데 이 fundraising을 하고 계시는 fundraising 위원장 김재희 위원장님. 네.
네, 안녕하십니까. 네.
예, 그리고 뭐 지금 말씀하신 대로 오늘 사실 좀 캐롤라이나 쪽에 또 회장님 그 취임식이 있고 그래서 김기한 이사장님하고 사무총장님은 그쪽에 좀 가시라고 그랬어요. 그래서 그쪽에 계시고 그런 상태입니다. 그리고 오늘 특별히 또 이제 모신 분들이 시서스라 그래가지고 그 자원봉사하는 non-profit 단체인데 그 회장님 김태인 회장님, 예. 대회 부회장이신 황린다, 예, 그리고 에스더김 선생님. 예. 사실 늘 그 자원봉사가 이 행사를 그날 도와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 학생들이 많은 걸 배웁니다. 그리고 저희들하고 손발을 맞춰서 일을 하는 건데 사실 지금까지는 저희가 그날 당일날 그냥 학생들 와가지고 막 하다 보니까 일하고 싶은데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안 가르쳐 주는 경우가 많았어요. 그래서 이번에 시작부터 자원봉사 하시는 그 팀들하고 같이 손발을 맞춰서 앞으로 준비하는데 좀 어려움이 없도록 그날 좀 우리가 어른으로서 이 후배들한테 정말 <laughs> 우왕좌왕하는 모습을 보이는 게 너무 부끄러워서 올해는 좀 그렇지 않도록 준비를 좀 같이 해보시죠. 네. 그리고 지금 뭐 우리 늘 애써주시는 그 우리 진아 지난 잠깐만 우리 예.
예, 안녕하세요. 뭐 저야 뭐 크게 한 일은 없고요. 저희 낙스빌에서 작지만 그래도 항상 저희 체육대회에 참여를 하거든요. 그래서 혹시나 제가 도와드릴 일이 있으면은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. 저도 성심껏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리고 늘 도와주는 또 송진영 그 자문위원님, 예. 그리고 우리 그 교육분과 맡고 계시는 제니킴 선생님, 네. 그리고 또 이 모든 이제 행사가 마무리되기 위해서는 그 이 책자도 만들고 또 뭐 광고 도안도 하고 여러 가지 많이 애써주시는 김기숙 홍보국장님. 네. 그리고 뭐 제가 다 여기 오셨네. 또 우리 봉사국장님도 또 아무튼 fundraising 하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을 주고 계세요. 굉장히 중요한 활동입니다. 네.